그녀를 찾아주세요라는 노래를 했었는데 그 노래가 또 제 노래방 18번이거든요.
포기한 친구가 있어요. 네네네네. 아, 그럼 우리 승윤 씨께서 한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불러주세요. 승윤이가 한번 불러주세요.
아, 근데 아까 그분보다 잘 부를 자신이 없는데.
아니, 잘 부를 거예요.
아, 그래요? 네, 그러면은 살짝 그러면 불러.
네. 위너의 리더로서 한번 여기 찢어주세요.
아, 예. 찢을 필요 없을 것 같고.
<laughs>
하나만 알려주세요. 어디에 살고 있는지 몇 년쯤이야. 지금의 눈물쯤은 참을 수 있겠죠. 시간이 흘러간대도 10년이 지나간대도 그때로 사랑이면 나 어떡합니까? 어디서 그녀 찾아야 할까? 아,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 가지고 아까 부르시는데 너무 제가 왜 그러세요?
잘한다. 형님 존경합니다. 네, 아 진짜 너무 멋있으세요. 제가 진짜 형님들, 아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.
왜 그러세요?
진짜, 아 진짜 너무 멋있네요.
왜 그러세요?
제가 또 그거 최근에 공연하셨잖아요. TV에 나오셔서 해바라기.
아, 네. 아, 사랑으로라는 노래, 예, 커버를 했었는데, 그걸 어떻게 아셔요?
아, 네, 진짜. 네, 아, 저 팬입니다, 위너.
아, 감사합니다.